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종목은요, 바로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해당 영상은 8월 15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최근 2년 동안 폭락을 이어갔던 2차전지 섹터가 8월 기점으로 급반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3분기에도 강력한 호실적이 기대되고 있거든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역성장을 넘어 다시 성장 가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전기차 산업 핵심 투자 트렌드와 관련 주요 종목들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작년에 2차전지 기업들이 적자를 굉장히 크게 기록했었죠. 배터리 3사 중에 수익성이 가장 좋았던 삼성 SDI마저 영업손실을 기록할 정도로 안 좋은 시기였습니다. 주가도 급락할 수밖에 없었고요. 전기차 수요가 급락했던 전기차 chasm 사태가 끝나면서 바닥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글로벌 배터리 점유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2010년대, 2020년대 초반에 전체 배터리 시장에서 중국의 LFP 배터리 점유율은 10%밖에 안 됐어요. 나머지는 3원계 배터리가 압도적이었는데 현재 30%로 급반등하고 있습니다. 향후 LFP 배터리가 50% 이상의 점유율을 뚫어버릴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어요. 유럽 전기차 시장을 중국 배터리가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이 유럽 시장은 원래 한국 기업들의 주무대였죠. 그래서 국내 배터리 산업도 LFP 배터리, 중저가형 배터리 대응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이 원래는 중국 배터리를 좀 무시했었거든요. 중국 거는 싼 배터리고 불도 많이 난다고 생각했는데 몇 년 동안 배터리 성능이 개선되면서 공급망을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추게 됐어요. 우리나라 배터리에 웃돈 주고 살 이유가 없을 정도로 중국 배터리의 경쟁력이 올라온 겁니다. 중국 배터리의 성능이 형편없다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중국 배터리를 쓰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국내 배터리 기업들도 LFP 대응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LFP를 무시할 게 아니라 이 시장이 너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대응하지 않으면 중국 배터리가 다 먹어버리겠다는 위기감이 커지고 있어요. 또한 테슬라가 내년에 중저가형 전기차를 출시하게 됩니다. 테슬라 LFP 자체 공장까지 완공에 임박하고 있어요. 이렇게 테슬라가 LFP 배터리를 직접 만든다는 것도 굉장히 주목해야 할 이슈입니다. 자, 2차전지 업계의 실적 회복세를 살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2024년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9천억으로 적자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 SDI, SK온도 전부 적자죠. 하지만 해당 기업들도 전분기 대비 영업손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악의 바닥은 지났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리튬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없을 정도로 떨어졌고 중국의 리튬 기업들이 파산도 많이 했죠.
공급량이 제한되는데 수요가 올라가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료 가격이 올라가니까 2차전지 배터리 양극재 가격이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에코프로비엠이 대표적인 양극재 기업이죠. 2025년 1분기 영업이익 23억 원에서 2분기는 무려 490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 무려 1159% 증가한 수치예요. 최악의 국면은 확실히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반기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947만 대입니다. 전년 대비 30% 이상 증가했어요. 중국 배터리들이 유럽의 완성차 로고를 달고 유럽으로 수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국이 인건비가 굉장히 싸다 보니까 폭스바겐 같은 유럽의 완성차 기업들이 중국 공장을 많이 가지고 있죠. 중국이 주요 시장이기도 하고요. 중국에 있는 유럽 공장에서 전기차를 생산하고 중국에서 만든 배터리를 탑재해서 볼보나 폭스바겐, 벤츠 로고를 달고 유럽으로 재수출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K배터리는 중저가 배터리 양산에 임박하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가장 빠른 속도고요. 르노에다가 올해 말부터 5년 동안 LFP 배터리를 공급하게 됩니다. SK온은 내년부터, 삼성 SDI는 내후년부터 그렇게 무시했던 LFP 배터리를 양산에 돌입하게 됩니다. LFP 경쟁력 자체가 중국하고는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이걸 우리나라가 쫓아가야 되고 새로운 소재나 신기술들을 적용해서 중국보다 더 뛰어난 LFP 배터리를 개발해야 합니다. 현재 상황을 역전시켜야 하는 상황이죠. LFP 배터리 쪽에서는 추격자 입장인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선별하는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시고요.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산업에서 9월에 미국 전기차 보조금이 중단됩니다. 7월 전기차 판매량이 전년 대비 20% 급증했어요. 미국의 전기차 침투율은 9.1%입니다. 100대 중 9대가 전기차로 판매되고 있다는 뜻이죠. 해당 수치는 역대 최고치예요. 리튬 가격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양극재 원료인 리튬 가격이 상승하면 배터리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원자재가 바닥을 찍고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제품들도 가격을 올리게 되는 거죠. 싼 가격에 샀다가 원자재 가격이 올라갈 때 비싼 시점에 팔게 되면 가격을 비싸게 매겨서 팔 수 있게 됩니다.
이게 긍정적 lagging 효과라고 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면 배터리 기업들이 원자재를 저가에 확보해놓고 시장 가격이 올라간 시점에서 완제품을 판매하게 되면 원가는 낮은데 판매가는 높아지는 마진 확대 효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리튬 같은 경우 재고를 몇 개월치씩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lagging 효과가 더욱 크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3분기 국내 배터리 기업들 전반적으로 강력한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4분기는 미국 전기차 시장이 주춤할 수밖에 없어요. 겨울에 전기차 주행거리가 줄어들게 되고 히터를 틀어야 하는데 엔진 같은 열원이 없다 보니까 전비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 해가 넘어가면서 신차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계절적으로 겨울 4분기 완성차 쪽에서는 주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런 계절적 패턴은 매년 반복되는 현상입니다. 보통 1분기와 4분기가 비수기고 2분기와 3분기가 성수기죠. 특히 미국 같은 경우 추위가 심한 지역이 많다 보니까 겨울 전기차 성능 저하에 대한 소비자들의 우려가 큽니다. 하지만 이런 계절적 요인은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내년 1분기 이후에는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현재 구간에서 반등하고 4분기에 주춤하게 될 텐데 타이밍 못 잡으신 분들은 이런 사이클을 이해하고 중요한 분기점으로 살펴보셔야 됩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은 보조금 종료 이후에 주춤했다가 중저가 라인업으로 재편되면서 고점을 뚫고 다시 성장 가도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주요국 정부들이 전기차 보조금 재도입을 시사하면서 유럽 전기차 시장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독일의 경우 올해 상반기 전기차 판매량이 전년 대비 16% 증가했고 프랑스는 25% 증가했습니다. 영국도 전기차 의무 판매 비율을 높이면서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생산에 더 집중하고 있어요. 반면 중국 시장은 이미 전기차 침투율이 35%를 넘어서면서 성숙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판매량은 여전히 전 세계 최대 규모를 유지하고 있죠. 미국 시장의 전기차 침투율 9.1%는 겉보기에는 낮아 보이지만 지역별로 보면 캘리포니아는 이미 20%를 넘어섰고 뉴욕이나 워싱턴 등 주요 도시들도 15% 내외의 높은 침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완성차 기업들 중에서 강력한 경쟁자들인 제네럴 모터스, 포드, 스텔란티스 등 미국 완성차 전통의 3사가 트럼프의 전기차 산업 지원책을 끊어버리는 정책들이 진행되면서 미국 완성차 3사의 전기차 경쟁력이 급락해버렸죠. 여기서 유럽 완성차 기업들이 이 시장을 잡아먹기 위해서 전기차 쪽으로 보조금을 더 주는 정책들을 시행하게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 연방정부의 보조금은 중단될 수 있어도 민주당 주정부 차원에서 인센티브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미국 시장도 보조금 없는 상황에서 시장을 준비해야 되겠고요. 북미 전기차 시장 중저가형으로의 전환을 준비해야 됩니다. 국내 기업들의 LFP 배터리 대응이 절실한 상황이죠.
미국 시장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유럽 시장도 중요하겠지만 미국은 중국의 침투율이 차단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게는 노다지 땅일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시장 전기차 1위는 여전히 테슬라가 먹고 있는 상황이겠죠. 오너리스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전세계 전기차 산업의 아이콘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중저가형 25,000달러짜리 모델 2나 아니면 로보택시 둘 중에 하나는 낼 것 같아요. 둘 다 낼 수도 있겠고요. 해당 중저가형 전기차 양산을 공개하고 있고 최근에 모델 3, 모델 Y 기반의 축소형 모델 시제품을 생산하게 됐습니다. 모델 3는 중형 세단이죠. 축소형 모델로 준중형 모델을 만드는 거고 모델 Y가 중형 SUV인데 이것도 준중형으로 줄여서 축소형 모델의 시제품이 생산됐습니다. 가격이 당연히 다운되겠죠. 현재 모델 Y가 한 45,000달러 정도 되는데 축소형 모델 3나 모델 Y의 축소형 모델은 3만에서 35,000달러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 전기차 시장 보조금 축소에 따라 테슬라도 중저가형 라인업을 올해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자, 최근에 미국의 완성차 기업들이 중국 배터리에 관세 25%가 붙는다고 하더라도 워낙 싸다 보니까 제네럴 모터스, 포드, 스텔란티스가 그냥 관세 먹고 중국 배터리를 써버리려고 하고 있어요. 테슬라도 마찬가지겠고요. 여기서 우리나라 LFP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땅에서 LFP 배터리를 제조해주게 된다면 IRA 생산세액 공제에다가 관세까지도 안 먹게 되는 이중수혜가 나타나게 되고 미국의 중저가형 전기차 시장을 선점할 수가 있게 되겠죠. IRA 생산세액 공제에 대해 좀 더 설명드리면 미국에서 생산되는 배터리에 대해서는 킬로와트 시당 45달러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핵심 광물이나 배터리 부품의 조달 요건을 만족하면 추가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짓고 현지에서 생산하게 되면 이런 모든 혜택을 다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거기다 중국산 배터리에 부과되는 25% 관세도 피할 수 있고 미국 정부의 Buy American 정책에도 부합하게 됩니다. 보조금 없는 미국 전기차 시장을 선점할 수가 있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현재 테슬라는 CATL과 협력해서 LFP 배터리 양극재를 직접 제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FP 배터리 공장 준공이 임박했다는 거죠. CATL은 세계 최대 배터리 기업이죠. 테슬라가 이들과 손을 잡는 이유는 LFP 기술력에서 CATL이 압도적으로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테슬라 입장에서는 배터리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중국 의존도를 줄이려는 전략적 목적도 있어요.
일론 머스크는 최근 발표에서 두 가지 중요한 계획을 밝혔는데 하나는 25,000달러짜리 중저가형 전기차 모델2이고 다른 하나는 로보택시 서비스입니다. 모델2 같은 경우는 기존 모델3, 모델 Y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대를 목표로 하고 있어서 당연히 배터리 원가 절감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LFP 배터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로보택시는 24시간 운행해야 하는 특성상 배터리 내구성이 매우 중요한데 LFP 배터리가 삼원계 배터리보다 수명이 길고 안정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극재를 직접 생산할 수 있을지는 아직 의문인데 LFP 배터리 자체 공장은 완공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부터 중국 전기차 산업의 견제를 위해서 배터리 전기차에 대규모 관세를 부과했죠. 탈중국 LFP 양극재를 조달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중국 LFP 배터리보다 조금 비싸도 아직 성능이 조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보조금이나 비관세 혜택들을 받게 된다고 했을 때 분명히 KLFP 배터리가 내년부터 미국 시장에서 경쟁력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현재 테슬라는 배터리 노하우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체 생산 수율 확보가 어려워요. 해당 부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물량도 한참 모자랍니다. 10%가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테슬라가 배터리를 직접 만들겠다고 발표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기술적 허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배터리 제조는 단순히 설비만 갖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수년간의 노하우 축적이 필요한 분야거든요. 특히 수율 문제가 가장 큰 걸림돌인데 배터리 제조 과정에서 불량품이 많이 나오면 경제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기존 배터리 전문 업체들도 90% 이상의 수율을 달성하는데 몇 년이 걸렸는데 테슬라가 단기간에 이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LG 에너지솔루션과의 LFP 배터리 쪽에서의 협력도 여전할 거고요. 이미 LG 에너지솔루션과 ESS LFP 배터리를 수조 원대 공급하기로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전기차 수준으로 안전장치들을 확보한 수준으로 배터리 제조가 되게 된다고 했을 때 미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자기도 달라고 난리가 날 거예요. 글로벌 배터리 시장이 2034년 10년 뒤 7조 달러로 1경원 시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수준 대비 10배 성장이 기대되고 있어요. 여전히 큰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고 체크하실 수 있겠습니다. 배터리 시장, 전기차 산업이 잠시 주춤했다고 하더라도 배터리 기업들 이 시장이 이렇게 커지게 되는데 적어도 5배, 7배 잘 나가게 된다고 하면 10배, 20배 실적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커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 가운데서 주가 상승은 필연적이겠죠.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엘앤에프입니다. 비중국 LFP 양극재에 있어서 증권사 쪽에서 선두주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고압축 밀도의 LFP 양극재, 중국 배터리 대비 뛰어난 LFP 양극재 생산에 성공했고요. 해당 부분이 고압축으로 진행되게 되면 에너지 밀도나 충전 속도에서 향상이 기대될 수 있습니다. 미국 현지의 양극재 공장 건설 계획입니다. 테슬라와 삼원계 쪽에서 양극재 직접 계약을 했기 때문에 테슬라의 LFP 배터리 공장 직납 계약이 유력합니다. 관세 리스크를 피하고 미국 현지 공장을 통해서 첨단 생산세액 공제 AMPC 보조금까지 수령이 기대됩니다. 이번 미국의 중저가형 전기차 시장의 최대 수혜주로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이죠. 두 번째, TSI입니다. 배터리 3사의 미국 현지 공장이 LFP 라인업으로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LFP 배터리에 특화된 믹싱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배터리 3사 모두 고객사를 확보하게 되면서 믹싱 쪽에서 턴키 솔루션까지 확보하고 있는 경쟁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믹싱 장비를 넘어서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한 장비인 코터, 전극 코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전극 코터라고 하는 거는 알루미늄 밖에다가 전극을 코팅시키는 핵심 장비입니다. 이걸 건식 전극 코터로 하고 있고 해당 기술력을 통해 전구체 배터리나 수소연료 전지 등 사업을 다각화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건식 전극 코터 기술이 왜 중요한지 설명을 드리면 기존 습식 방식은 용매를 사용해서 전극재를 코팅하는데 이 과정에서 용매를 제거하기 위한 건조 공정이 필요해요. 이 건조 공정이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거든요. 반면 건식 방식은 용매 없이 바로 코팅이 가능해서 공정이 간단하고 에너지 효율성도 높습니다. 테슬라도 이 건식 전극 기술을 주목하고 있을 정도로 차세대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탄소 나노튜브 기반으로 LFP용 도전재도 개발했고요. 장비뿐만 아니라 믹싱 장비, 코터, 여기에다가 소재까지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탄소 나노튜브는 전기 전도성이 뛰어난 소재인데 이걸 도전재로 사용하면 배터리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어요. 기존 카본 블랙 대비 훨씬 적은 양으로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고 배터리 용량도 늘릴 수 있습니다. TSI가 장비 회사에서 시작해서 이제 소재까지 손을 뻗고 있는 건 배터리 value chain 전반에 걸쳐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 전기차 chasm에도 영업이익이 680% 급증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 두 종목 꼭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그리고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요. 안 들어오시면 손해겠죠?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제가 텔레그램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라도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